집에 에어컨이 고장났어요. 에어컨 기사님은 열흘 후에나 시간 약속을 잡을 수 있었고요. 저는 집에서 탈출을 할 겸 평점이 너무 좋아서 항상 궁금했던 트리하우스 운서점에 다녀왔습니다. 제가 지방 생활을 몇 년 하면서 여행할 때마다 인천공항 근처 숙소가 항상 궁금했는데요. 인천공항 근처에는 호텔과 게스트하우스가 많은데요. 제가 다녀온 트리하우스 운서점 같은 경우에는 제가 확인했던 시점으로 아고다 기준 이용 후기가 1359건이 있었고요. 평점이 9.3점으로 최고점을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이용 후기가 많을 때는 보통 7점 이상이면 좋음에 해당하고요. 9점이 넘으면 최고로 인정을 받는데요. 가격 5만원대 내외로 이렇게 높은 평점을 유지하고 있는 트리하우스 운서점에 대해서 궁금증도 해결을 할 겸 더운 집에서 잠시나마 탈출해서 더위를 식히기 위해서 다녀왔습니다. 말 그대로 피서 다녀왔어요. 보통 인천공항 근처 게스트하우스들은 stopover로 짧은 여행을 하는 외국인 여행자들하고 인천공항을 이용해야 하는 지방 여행자들이 실속 가격으로 잠만 자고 가는 용도로 이용을 많이 하는데요. 최근에는 K-pop 공연을 보러 온 여행자들이 가성비 있게 머무르기 좋아서 외국인 사이에 소문이 많이 났더라고요. 공항철도 운서역 주변은 인천공항 건설과 함께 조성된 신도시인데요. 공항이 있는 영종도에 있어요. 공항 연계 호텔과 숙소가 밀집되어 있고 맛집도 많고 캐리어를 끌고 이동하는 여행자들이 거리를 활보하는 독특한 분위기의 동네였습니다. 트리하우스 운서의 경우 저는 아고다에서 쿠폰 할인을 약간 받아서 44,671원 결제했고요. 3시 체크인 시간에 맞춰서 에어컨 바람을 빨리 만나러 <laughs> 달려갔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없다는 후기를 본 기억이 있는데요. 이를 보완하려고 설치를 했는지 짐 리프팅인가? 이거 하는 장치가 계단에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일단은 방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실래요?
아, 네. 여기 근처에 뭐 맛있는 데 있어요?
먹을 게 많죠. 일단은 한국에서 다 여행 놀고, 뭐 제주도 놀고, 뭐 놀고, 이제 아침 일찍 비행기 타고 가야 되는데, 이게 택시가 안 잡히고 택시가 8만 원, 9만 원이니까 여기 와가지고 한 4, 5만 원짜리 자고 아침 일찍 나와.
아, 공항 가기 전에? 네. 여기 지하철 타고.
지하철 5시 26분 차 타고 택시 타도 13,000원밖에 안 나오고. 또는 어떤 사람은 이게 똑똑해가지고 서울 가는데 여기서 50분밖에 안 걸려요. 거기서 하루 끊는데 15만, 금토일에 15만 원, 13만 원 하거든요.
네네네네.
여기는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도 한 5만 원이니까 여기다가 4일 맞춰놓고 콘서트 다녀요, 콘서트.
아, 아예 여기다가 풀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지하철 타고 왔다 갔다. 훨씬 이게 저기서 하루 잘 거 여기서 3일 동안 잘 수 있으니까 3일 끊어놓고 콘서트 2박 3일 보고 아침 일찍 가요.
콘서트,
공항. 그 다음에 여기 인스파이어 호텔이라고 있어요.
네.
거기 콘서트가 생겼어요.
아, 그래요?
예, 지금 저번에 뭐 SBS 가요대전도 하고 외국인들 뭐 동방신기 뭐 샤이니 그런 애들 저기서 콘서트 하거든요.
예, 예.
왜 막 대만 사람, 일본 사람들 어마어마해요.
시원해. 아, 너무 시원해. 아, 너무 좋아. 너무 시원해요. 외국인 분들, 지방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이태리 시칠리 갔을 때 밤에 시칠리에 도착을 하는데 공항 근처에 숙소를 잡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한참 찾았던 기억이 나거든요. 이렇게 보니까 싱글룸으로 예약을 해가지고 이렇게 작은 거 큰 거 있고요. 치약 칫솔도 준비해왔는데 준비를 해주셨어. 매트는 깔겠습니다. 이케아 거네요. 그리고 여기 텔레비전도 있어요. 나는 게스트하우스라서 텔레비전 없을 줄 알았는데 있네요. 다른 집이 보이겠지? 옆집이 보이네. 죽는 줄 알았어. 오늘 왜 이렇게 더워요? 병 걸리겠어. 너무 더워서. 샤워실, 화장실도 볼게요. 샴푸, 컨디셔너, 바디워시, 핸드 솝도 있고요. 드라이기. 침대가 꽤 커요. 퀸보다 큰 사이즈 같은데? 큰 퀸인 것 같아. 그리고 콘센트가 남부럽지 않게 있다는 거? 공용 주방. 생수는 없고 이렇게 있어요. 정수기가 있고요. 그리고 같이 쓰는 전자레인지. 이건 많이 사용할 것 같아. 그리고 냉장고. 냉장고도 깔끔하게 비워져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필요하면 쓰라고 로션 같은 거 기파 이렇게 정리를 아주 깔끔하게 해놓으셨네. 이런 것도 시끄러울까봐. 방이 하나, 둘, 셋, 넷. 2층은 싱글룸만 있다고 하네요. 좀 쉬자. 차도. 고맙습니다.
집에 에어컨이 고장나가지고 제가 여기로 급하게 피신을 왔었는데요. 지금까지 묵었던 어떤 숙소보다 너무 천국 같았어요. 그러면 저는 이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덥구나. 네, 에어컨 기사님 오시려면 며칠 더 기다려야 하고요. 아, 너무 더워요. 저는 녹음 마치고 잠시 후 카페로 피신할 예정입니다. 더운 날씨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안녕!